처음 골프를 치시는 분들을 위한 셋업의 자세, 골프클럽H 김다슬이 프로입니다. 모든 운동의 경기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은 기본 기초 자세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셋업을 잡으실 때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클럽을 배꼽 앞에 위치시켜 줍니다. 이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어깨 넓이, 본인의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신 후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웃 어른께 인사를 드린다의 느낌으로 살포시 숙여줍니다. 안녕하세요. 눈인사를 드리는 정도요. 그 다음에 양 무릎 끝을 살포시 살포시 과도하게 굽히지 않고 서 있는 것도 아니고 살포시 뒤에서 누가 한 대 콕 치는 것처럼 살포시 굽혀주신 다음에 양팔을 아래로 늘어뜨려 주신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신 후 기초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때 중요한 점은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것도 아니고 뒤꿈치로 쏠리는 것도 아닌 발가락과 발등의 사이에 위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